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요즘 보면은 연식 좋은 그랜저를 굉장히 많이 찾으세요. 이천이십 년부터 더 뉴 그랜저가 나왔죠. 이천이십 년은 지금 사면은 뭐 천구백만 원대에 이렇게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삼 년형은요? 이천이십삼 년형은 이천사백, 이천오백부터 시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물론 신차 보증 남은 상태에서요. 오늘 준비한 차량 이십삼 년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형 더 뉴 그랜저 이천이십 년형 가격에 가지고 가시죠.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상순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오 프리미엄 등급에 위치한 차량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등록한 차량입니다. 이십삼 년형이에요. 키로수가 약 구만 육천 킬로미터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 금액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이천오십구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 년형 그랜저가 이천만 원대에 많아요. 아직도 뭐 천구백만 원대에 십만 킬로미터 넘어가는 것들도 많지만 이천이십삼 년형은 이 가격에 보기 힘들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프리미엄이라고 해갖고 뭐 옵션이 빠졌냐? 그럼 저희는 안 가지고 왔습니다. 전자계기판 엘시디 공조기 들어갔고요. 스마트 센스까지 추가가 되어져 있어서 반자율주행까지 가능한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천오십구만 원에 연식 좋은, 아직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옵션까지 좋은 그랜저라고 하면은 이 정도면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또 특장점이 있죠. 이천이십 년형 그랜저는 결함이 좀 있었어요. 그 결함이 이십일 년형부터 개선해서 나오기 시작했는데 얘 연식 뭐라고 했어요? 이십삼 년. 네, 이십삼 년이니까 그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된다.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은 리어 휀다 하나 교환 이력 있습니다. 리어 휀다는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고 가격은 많이 잡아주니까 저희 몬차살카에서는 굉장히 추천드리는 그 부분이죠. 근데 가격을 너무 많이 잡았어요. 너무 많이 잡았다. 이것도 특장점인 것 같고요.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앞쪽에서 보시면은 더 뉴 그랜저에서부터는 이제 엘이디 라이트 걱정 안 하셔도 되죠. 그랜저 아이지나 뭐 이 엘이디 라이트 걱정하셨는데 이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엘이디 라이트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야, 방향지시등은 아 이제는 말씀드리기도 힘들어요. 이 데이라이트에서 방향지시등 나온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이 현대 마크 안쪽으로 레이더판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 센스가 들어가 있어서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가능해요. 사실 이십삼 년형인데 반자율주행 없으면 좀 그렇잖아요. 이제 연식이 바뀌면서 반자율을 정말 많이 사용을 하시고 믿어주시는데 이거 없으면 좀 그래요. 옆쪽으로 오시면은 앞에 쪽에 본넷 쪽에 살짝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한 삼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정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있고요. 사이드 미러에 사이드 리피트 깔끔합니다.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검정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 검정색 바디가 좋은 점이 외판에 큰 스크래치가 있어서 잘 보이지는 않아요. 제가 그래서 굉장히 검정색 바디의 차량을 좋아했었는데 이제는 좀 쥐색이 좋아지더라고요. 이거 살짝의 스포기만 합니다. 뒤에 휀다까지 깔끔하네요. 뒷타이어 tread 여기는 많이 남아있네요. 오십 퍼센트 이상 휠 컨디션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오시면은 뒤쪽에 트렁크 공간, 네, 넓은 트렁크 공간 가지고 있으면서 아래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가지고 있는 모습. 안쪽으로 교환한 흔적이나 이런 거 없으니까 네, 오셔서 확인해 주셔도 되고, 필요하시다고 하시면은 제가 사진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여기에 타고 내리면서 살짝의 붓질 처리 정도 보여지고 있고요. 어, 외판 상태 깔끔합니다. 깔끔해요. 네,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이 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와, 시트 깨끗하죠?
새거 같은데 뒤에는 안 썼네.
네, 뒤에는 안 썼어요. 진짜 시트 컨디션이 너무 좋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운전석 쪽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운전자 위주였던 것 같아요. 운전석도 근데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으면서 네, 전체적으로 깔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 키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제 눈앞에는 구만 육천칠 킬로미터 가량 탄 차량입니다. 알피엠 부조 떨림 없고요. 경고등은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 하나 올라와 있어요. 이건 나가실 때 저희가 공기압 다 맞춰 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 연식 좋은 만큼 정말 깔끔한 휠 컨디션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 살짝의 사용감 정도? 네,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핸즈프리의 볼륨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에 이렇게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이 기능이 있어야 됩니다. 연식이 좋은 만큼 당연히 반자율이 잘 되니까요. 위쪽부터 시내등 앞, 뒤 잘 나오고 있고요. 블루링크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하이패스 카드 들어가고요. 뒤쪽으로 블랙박스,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넓은 내비게이션 사용하실 수 있으면서 이렇게 이분할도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네, 깔끔하죠. 렉도 안 걸리고. 이런 거를 가지고 가기 위해서 저희 채널 봐주시는 거잖아요. 그랜저 맛집인 것도 아시고 저렴하게 좋은 차량 가져가시기 위해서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건데, 오늘도 너무 좋은 차량이 나와버렸어요. 아래쪽으로 비상등 버튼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물리 버튼으로 나와 있고요. 아래쪽에 엘시디 프로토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연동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요즘 좀 추워졌다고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냉매가스 확인 안 하시면 안 됩니다. 냉매가스 바로바로 올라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일 열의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변경, 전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버튼식 기어, 옆쪽으로 고속 충전 유에스비, 유에스비 단자, 아래쪽에 이 구 컵홀더, 오토 홀드 전자 파킹, armrest 공간. 네, 후진기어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까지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 년식 그랜저 가격에 이십삼 년형이 나왔어요. 이거 안 잡을 이유가 없습니다. 정말 뭐 그렇다고 옵션이 빠졌어요? 전자계기판 들어갔죠. 아래쪽에 엘시디 프로토 공조기 들어갔죠. 옵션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반자율주행까지 있잖아요. 이런 녀석 잡으셔야 됩니다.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저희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연식 좋고 가격 낮은 그랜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정말 좋은 차량이니까 빠르게 연락주세요. 게다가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상세 내역 준비했습니다. 위쪽에 대표번호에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오십만 원 굳을지도?